남북의 공통점을 확인하는 시간이죠. 먼저 온 통일 이야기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TV 진천규 대표 제 옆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북한이나 북한 주민 하면 이제 갖고 계신 선입견들이 조금 있잖아요. 부족한 게 많을 것 같다. 또는 풍족하게 뭔가 살만한 곳이 별로 없을 것 같다. 아니면 번듯한 가게들도 별로 없을 것 같다. 이런 좀 선입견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런 선입견을 조금 깰 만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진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곳이 우리 한국의 마트 같은 곳이라면서요.
예, 예. 제가 처음 가보고도 상당히 놀랐는데요. 광복지구 상업중심이라고, 상업중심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광복지구 상업중심. 예. 네.
그게 이제 중국계에서 조금 또 이게 합작 투자를 한 것 같은 이야기도 들었고요. 어쨌든 우리로 치면 마트입니다.
어.
예, 마트에 가서 이제 상당히 놀랐죠. 물건에.
이런 곳에서 이제 의식주 필요한 모든 것들 다 사겠죠?
아, 그러면요, 그러면요.
예.
다 있습니다.
네.
예.
우리 저기 흔히 우리가 북한의 시장하면 떠올리는 게 이제 장마당들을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오히려 저는 장마당은 잘 가보지 못했고요.
네.
어, 평양에는 이제 일단 시장이라고 해서 제가 한두 군데 가본 적은 있습니다. 뭐 대성시장, 뭐 통일시장 해가지고 이제 시장이라고 이제 돼 있는 곳이 있고요.
음. 그런 곳은 우리 시장하고 같은가요?
조금 다르지요.
예.
조금 다릅니다.
네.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왜 그 지난 시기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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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련이 붕괴되면서 왜 보면 뭐, 뭐 우즈베키스탄 뭐 이런 데 고려인들이 해서 왜 그 콘센트 막사 같은 데에 제 기억에 쭉 이렇게 매대에 앉아가지고 유니폼 입으신 분들이 이렇게 해서 어, 명찰도 달고 이렇게 쭉 해서 판매하는 그런 생각이 났거든요.
예. 네. 예, 예.
본 적이 있거든요. 우리 이정민 기자님 생각나죠?
저한테는 익숙하진 않지만 제가 본 것 같은 그런 광경이에요.
그렇지요. 바로 그런 것이 에, 북쪽의 시장입니다. 시장.
음, 그러니까 매대를 쭉 놓고, 예, 예.
그렇죠. 그 안에 쭉 앉아 계세요.
가게가 따로 있진 않지만,
예, 이렇게 점포가 나누어져 있는 것도 물론 있지만은 하여간 그런 식의 매대가 쭉 돼 있는 거예요. 그, 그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음, 주로 평, 평양의 그런 시장에 몇 번 가보신 것이고, 아니면 이런 마트 같은 곳인가요?
시장은. 네, 예, 예. 마트지요. 어, 백화점, 이런 마트. 예.
마트나 백화점은 수가 많습니까?
꽤 여러 곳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도 뭐 대성백화점 다녀왔고요.
음.
뭐 보통강 상점, 뭐 상점이란 이름도 하는데 거의 뭐 마트, 백화점의 수준입니다.
어. 음.
보통 상점이란 표현하는 곳도 아주 많지요. 예.
예.
뭐 평양에 예, 시민이 뭐 이백만이 넘고 이백오십만이라고 하는데 음. 거기도 사람이 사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그분들도 어, 북쪽에 예, 인민이라고 그러죠.
예.
국민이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이면 우리 대한민국의 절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아까도 어, 앞서도 말씀했지만은 뭔가 부족할 것 같고 어렵고 그냥 심지어 굶주리고 헐벗고 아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저희가 볼 땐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마트를 소개해드리면서 저희가 홈페이지로도 화면을 진 대표께서 촬영을 해오셨는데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가 어디야 하실 텐데 아까 말씀해주신 광복지구 상업중심이라는 곳입니다. 진 대표께서 이제 안내원의 안내를 받고 거기를 들르셨던 걸로 저희가 봤는데 여기 제품의 상당수가 북한 생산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거기 매니저가 아주 자랑을 해요.
먼, 예.
전부 거의가 다 조선 상품입니다.
네.
아, 이런 표현을 하고 매니저가 자랑을 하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군요.
네, 조선에서 다 만든 우리 자체 상품이다. 이렇게 하지요. 네.
예, 먼저 다녀오셨던 그 광복지구 상업중심의 모습, 우리 영상으로 그리고 소리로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여기 있는 상품들이 대성운하 식료공장에서 생산한 장가류,
어,
사탕, 과자, 튀기, 강정 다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다,
아, 이것도 다,
예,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어, 쭉 뽑아요.
저 끝까지.
어, 물건도 많네.
약간, 어, 그렇습니까? 저게 기초식품 매대 여기도 같습니다.
여기도, 음, 음,
여기가 우리나라 장가류들입니다.
음,
저기 기초식품 매대 갑시다.
음,
저 위에가 다 우리나라 생산한 위생용품들입니다.
음, 음, 음,
껍데기 치즈. 저기도 장가루 형태가 색깔당
네.
음. 어, 종류도 다양, 종류도 다양하네.
다 우리나라 제품들입니다. 예. 종류가 다양합니다.
음,
우리 고추장, 메주장 다요.
음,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고추장과 메주장들이에요.
어.
여기 있는 게 간장, 우리나라
아니, 손님들이 좀 있는데도 보면 좋겠네. 어, 저기, 어, 손님들이 좀 있습니다.
손님들.
어, 여기, 요거 수입사?
여긴 수입산입니다. 음, 가정용품.
어, 그렇지.
이게 우리나라 상품입니다. 이거 우리나라 생산한 가루입니다.
몇 가지, 어, 어. 여기 좀 사람이 많네. 어.
이거 통조림입니다.
음,
네, 지금 소리가 잘 들리진 않는데 제가 좀 이렇게 특징적인 단어들 몇 개를 좀 들어봤거든요.
네. 네.
일단 단과류.
네.
이거 사탕 과자를 말하는 거겠죠?
사탕 과자. 예.
예.
종류가 정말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우리나라보다, 대한민국보다 종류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사탕 과자 종류가요.
예. 젖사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이제 옛날 그 우유 사탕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밀크 우유 사탕.
예, 예.
그런 종류가 뭐 딸기 맛, 사과 맛, 메론 맛, 무슨 맛, 온갖 한 열 개가 제가 한번 쉬어봤는데 열 개가 넘어요. 뭐 젖사탕 종류만 해도.
어, 네.
또 나머지 사탕 또 있고, 사탕만 뭐 온 벽이 그냥 다 돼 있고, 과자 또 과자류.
음.
아까도 또 튀기라고 그러잖아요.
어, 예, 예.
근데 우리가 조금 다른 것이 튀김, 감자 튀김, 뭐 고구마 튀김 이런 걸 튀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저희 지난 시간에도 우리 메추리 튀기 얘기했을 그 튀기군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튀기. 그 튀기도 이제 단과류, 과자류에 보면 뭐 감자 튀기, 양파 튀기, 이? 그런 거, 우리 양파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새우깡 같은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어, 굉장히 매장도 커 보이고 넓어 보였어요.
네, 네,
예, 예. 저희가 홈페이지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화면을 올려둘 테니까 꼭 보시기를 한번 권합니다.
네, 보시면 아마 아, 놀라실 거예요.
예. 서울인지 여기가 평양인지 좀 헷갈릴 정도였거든요.
네, 네.
처음 북한의 마트 딱 가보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 간 게 벌써 이제 햇수로 이 년이 넘어갔는데 이천십칠 년 시월이었습니다. 시월에 그때만 해도 정말 참혹한 시기였어요.
음.
어, trump 대통령이 유엔에서 뭐, 어, 뭐 핵을 없애기 위해서는 한반도에서 핵전쟁이 일어나서 뭐 수백만 명이, 음? 막말로 죽어 자빠져도 알 수, 난 알 바 아니다. 미국으로 날라오는 핵만 없어지면 된다. 라는 이런 어마무시한 말을 할 때거든요. 거기에 대응해서 또 김정은 위원장도 뭐 내 책상에도 항상 누를 수 있는 핵단추가 내 책상 앞에 있다. 뭐 이런 그 참담한 시기였거든요.
예, 예.
참혹한 시기. 근데 가보고 저는 얼마나 정말 긴장되고 뭐 이렇게 좀 위축되고 뭐 이럴까 생각했는데 마트 가보고 이, 이, 이 시민들 이런 이, 이 움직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깜짝 놀랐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을 쓰지요. 보통 이제 우리도 보면 우리 대한민국도 외국에서 볼 때, 제가 미국에서 좀 살고 이렇게 보면 꼭 매번 위기설, 위기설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이 느낌이에요.
위험한 나라라고.
위험한데요. 서울도. 제가 이제 가면 사실 미국에 있는 친구들, 아이고 위험한데 왜 가려고 그러냐, 어떻게 가려고, 곧 뭐 전쟁 나는 것 아니냐, 이런 표현을 매번 듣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와서 보면 그거 아니고 사는 사람들 전혀 관계 없잖아요.
음.
그죠? 이것보다 평양의 북한의 주민은 더해요, 더.
어. 이렇게 가셨을 때도 굉장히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였다는 거죠?
전혀 덜하지 않아요. 네. 마치 핵전쟁이 일어나도 당연한 시기인데, 제가 그래서 식당에서의 그 공연하는 것도 제가 찍어온 게 있어요. 밥 먹고 나면 이제 보통 웬만한 식당에서는 다 공연을 합니다. 종업원들이 이렇게 해서.
음.
그냥 뭐 일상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어디 핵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이런 음? 음, 위험성인가 저 깜짝 놀랐어요.
음, 마트 분위기를 보니까 상당히 좀 차분해 보이고, 뭐 주민들도 많고 그래서, 예.
네. 그러면요. 저도 아닌 말로 핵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 물건도 뭐 라면도 사다 재워놓고 뭐 과자도 다 집에다 응? 이렇게 해놓고 해서 텅텅 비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재다 해가지고 물건도 못 들어가는데 뭐 아까 매니저 이야기도 들었잖아요.
네.
전부 우리나라 상품이다, 조선 상품이다, 아주 뭐 전부 국산품이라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실제로 다 봤어요, 제가.
실제로 다 북한 국산품입니까?
아이, 그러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과사탕 종류, 어?
네.
젖사탕 종류만 한 열 가지가 넘어요. 깜짝 놀랐어요.
음, 예. 이렇게 물건이 상당히 많은데 제가 좀 이렇게 영상 보면서 특이한, 그래, 특이하진 않지만 어쨌든 아, 이런 것도 북한에 있네 하는 몇 가지 것들을 조금 봤습니다. 일단 제일 저는 눈에 띄었던 게 컵라면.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네.
즉석 라면 해가지고요. 있습니다.
네.
예.
컵라면 종류가 맞나요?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즉석 라면 해서 물 부어서 이렇게 먹는 예, 있습니다.
예. 그런 간편식들이나 우리 특히 요즘 이제 마트 가보면 뭐 반조리식품, 냉동식품, 즉석식품 이렇게 왜 정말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식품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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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예 즉석 식품 코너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벌써 깜짝 놀랐는데 뭐 훈, 족발, 훈제 오리 금방 먹을 수 있는 거, 뭐 도나스, 떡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즉석 찌개거리가 있어요. 우리도 보면 보통 매운탕 거리 있잖아요. 이렇게 찌개거리 물만 부으면 이제 끓여서 먹게.
네네. 어, 물만 부어서 먹을 수 있게 거기도.
즉석 찌개거리예요.
예.
찌개거리 다 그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음,
야, 이런 것도 있구나.
거의 우리 진짜 마트하고 같네요. 그런 이런 조리식품들 많은 거 유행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밥 먹고 사는 거, 예, 예.
예. 그 제가 또 놀랐던 게 통조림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정말 이제
저는 눈에 띄었던 게 돼지고기 통조림.
예, 돼지고기 통조림, 뭐 정어리 통조림, 닭 통조림 모든 거를 또 응?
예. 네.
통조림화 시켰어요.
어, 어.
고기류를. 아, 물고기도. 전,
실제 이렇게 찾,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통조림 종류를.
어, 그러니까 뭐 물건이 그렇게 진열돼 있겠죠.
예. 네.
네.
예, 지금 저희가 통조림 얘기하다가 이런 다양한 음식 식품들 많다는 얘기를 계속 지금 나눠보고 있는데 마트에 이렇게 진열된 식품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굉장히 익숙한 식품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데 그 마트에서 진 대표님 눈에 탁 띄었던 음식이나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있습니까? 아, 이건 북한에만 있겠다.
아, 글쎄요. 그건 뭐가 있을까? 아, 저거 있네. 초, 초음료. 뭐라 그래가지고 그 식초, 식초류.
초음료?
아, 북쪽에 요즘 보니까 초음료가 상당히 이제 대중화 시키려고 그러고 많이 확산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사과초, 뭐 과일 식초 있죠? 그런 초.
예, 예. 요즘 건강에 좋다고 우리도 많이 먹죠.
초음료가, 네. 그게 아주 많이, 예, 아주 뭐 한쪽 벽이 또 초음료로 이 진열된 걸 보고, 아, 이건 좀 색다르다라는 걸 한번 느낀 적은 있습니다.
어, 또 북한의 요즘 유행 음료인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료수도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영상에 보니까 이제 유제품 같은 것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저는 좀 재미있었던 게 요거트 종류가 쫙 쌓여 있는 게 정말 놀라웠는데, 예.
예. 그게 이제 조선말로 한글로 신젓이라고 써 있어요. 신젓.
신저지요?
네.
어, 왜 그렇게 부르죠?
그 신, 시큼하다. 아, 신, 시큼하다.
아, 예.
그 젓, 유제품.
네.
시큼한 유제품, 요구르트입니다. 요거트.
오, 종류가 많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예. 종류도 뭐 딸기 맛, 사과 맛, 온갖 과일 맛이 다 있어요. 그것도 열 개씩 포장돼가지고.
드셔보셨죠? 드셔보셨죠?
아, 그러면요. 제가 주로 아침에, 예, 이제 뭐 식당 가기 좀 거기 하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합니다.
예. 좀 우리 것보다 좀 달달한가요? 맛이 어때요?
달달하다기보다도 좀 시큼하다 그럴까? 아주 시큼달콤해요.
음, 어,
어, 아주 독특합니다. 우리가 또 남쪽에서 대한민국에서 먹는 것하고는 또 조금 달라요.
맛이.
예, 묘하게 다른 맛이 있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음식 얘기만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공산품 종류도 사실 굉장히 빼곡하게 잘 차려 있더라고요.
네. 네.
뭐 샴푸, 린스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것들, 비누, 치약 이런 것들도 많은데
어, 예, 예. 예. 뭐 화장지, 일회용품 뭐 엄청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국산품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죠.
다 조선 상품이라는 거예요. 예.
음, 그 북한의 마트 저희가 이제 저희는 이런 상품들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이 마트의 풍경들을 좀 주목해서 봤는데 카트 끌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예, 주로 카트들을 많이 끌고 다니시죠.
예, 그러면요.
요즘에는 뭐 바구니도 있고 카트도 있고.
예, 장바구니도 있고 카트도 있는데 뭐 카트에 그 애, 꼬, 꼬마 애기들, 애기들 올라서 노는 것. 어, 똑같아요. 예.
음, 음.
아이들 올라타서 그냥 거기서 어, 놀고 하는 모습들.
또 하나 신기했던 게 이 카트를 다 밀고 나가면 이제 마지막에 계산을 저희가 이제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이 계산하는 방식들이 거의 이제 전산식으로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요. 제가 강연 때 이 계산하는 걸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보면 별의별 분들이 다 계세요. 어? 뭐 손으로 해서 뭐 이십 원 더하기 삼십 원 해서 수기로 하는 분 안도 있고, 뭐 주판으로 하지 않느냐.
아, 주판은 정말 오래된.
그리고 사진으로 보면 계산기가 조그맣게 하나 있습니다. 어? 사진. 그럼 계산기로 하느냐가 가장 이 상위적인 답인데 다 틀렸죠.
네. 음.
모든 공산품에는 말이죠. 북쪽에 큐알코드, 바코드가 다 있습니다.
어,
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걸로 찍어서 이제 계산하는 방식으로 하는군요.
그러면 삑삑삑 찍어서 합니다. 예.
어, 그, 그러면 거기서 이제, 예, 예.
시장에서만 이제, 예, 그냥 계산하죠. 우리도 시장에서 콩나물 사고 할 때는 그냥 아주머니들한테 그냥 사지 않습니까?
계산기로 해주시죠.
예.
예.
똑같아요. 똑같아. 예.
어,
그러니까 이, 이런 것조차도 우리는 전부 모르고 몰랐고 아닐 것이다, 못, 못했다, 뭐 이런 식의 이것만 그냥 쌓여 있으니까.
그렇죠. 사실 똑같은데.
네.
저희가 그럼 계산을 하고 나서 다 물건을 계산을 하면 이 계산을 우린 주로 요즘에 신용카드도 많이 쓰고 현금도 많이 쓰고 하는데 신용카드나 현금 어떤 쪽으로 더 많이 하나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 부분은 사실은 카드는 있어요. 근데 아직 생활화되진 않았고요. 제가 볼 때. 근데 대다수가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을
음, 어,
주로 어, 주고요. 뭐 나래 카드, 전승 카드하고 이 카드도 있습니다. 일부분이 씁니다.
나래카드나 전승카드는 네. 우리나라의 신용카드 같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크레딧 카드는 아니고 체크 카드 개념인 것 같아요. 예, 현금 카드.
현금카드. 음.
예.
음. 저희 그 또 마트에 있는 장면 보니까 좀 재미있었던 것이 우리 또 요즘에 보면 마트에 남자분들 많이 카트 끌고 가셔요.
아, 예, 예.
이제 예, 대표적으로 이제 가족 대표로 시장 보고 가시는 분들이시죠.
예. 음,
퇴근길에도 많으시고 거기도 남자분들이 카트 끌고 장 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더 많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우리 대한민국보다 남자분 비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장에서, 마트에서.
남자분들이 주로 퇴근 시간에 많이 이렇게 계시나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네.
제가 갔던 게 바로 오후 시간이거든요. 그게. 네 시, 뭐 다섯 시 그 무렵인 것 같은데, 상당히, 예.
음. 네, 북한의 마트에서 이렇게 쇼핑카트 끌고 다니면서 물건 담는 이렇게 주민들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좀, 아, 이건 정말 똑같다 싶더라고요.
<laughs> 정말 같아요.
<laughs> 정말 마트 그 상품을 자세하게 보면서 글씨체 같은 것이 아무래도 우-, 우리하고 좀 차이가 있잖아요.
예. 음, 네.
그 글씨체 같은 것만 그렇게 다르지 않으면 정말 이건 누가 봐도 모르겠다. 뭐 생김새도 똑같으니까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요. 네. 네.
이 다음 시간에도 북한 주민들의 일상생활을 소개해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통일티비 진천규 대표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